어이, 그래. 양양이가 소개시켜달라는 거 먼저 하자. 우리 집에 꽃이 피었답니다.
우와.
양양, 꽃 폈어. 음, 보이지?
이쁘지? 제라늄들이 아주 그냥 활짝 폈네요.
호주매화도 너무 아파서 분갈이하고 힘들어했는데 지금 또 꽃대를 올리고 있고.
음.
기특하지. 양양,
거기 너 갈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그거 너 바구니 뜯으려고 그러는 거야? 걔는 똑 부러져, 양양. 이 내려올까? 저 바구니 뜯었어. 안, 이, 이. 어이, 너, 야. 아, 이게 코코넛 봉 이놈의 공은. 자, 이리 올까, 양양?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어떡하지? 이리 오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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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양양, 그 코코넛 봉은 안 돼.
양양, 이거 봐. 꽃이 폈잖아. 볼까? 이거는 제라늄. 향기 맡아보자. <laughs> 요것도 제라늄이야. 꽃향기 나지? 어, 얘는 베고니아.
음.
와.
음.
<laughs>
음. 너도 식물 집사네 고양이라서 다 알고 있어? 엄마가 설명 안 해줘도?
제라늄도 내려오고, 푸른바구도 내려오고, 로즈마리도 내려오고. 근데 문제는 요 안에서 겨울을 보내야 되는데 빛이 너무 고민되는 거라. 행잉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어, 이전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조명, 식물 조명을 좀 높이 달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해서 고민했던 게 벽등 활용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벽등이랑 그리고 일반 식물 조명 거치대 스탠드라든지 아니면 작은 스탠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기구들 이용해서 빛을 좀 많이 맞춰주려고 노력 좀 했어요.
아, <laughs> 그렇구나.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식물들 중에서 빛을 좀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요. 자, 이쪽으로 따라오실까요? <laughs> 우선은 꽃피는 아이들, 제라늄이라든지 다 제라늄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잘 폈어. 음.
이 아이들은 빛을 좀 좋아해요. 그리고 이 아메리칸 블루, 호주매화,
아, 호주매화 꽃핀가 봐.
그리고 베고니아도 빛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지금 빛의 방향을 지금 맞춰서 좀 설치를 한 거예요. 그리고 식물 조명을 구매를 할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여기저기 많이 찾아보고. 그래서 찾아낸 게 식물 주-, 조명을 구매하는 팁?
<laughs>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따란!
식물 조명을 구매할 때 그래도 이거 하나만은 좀 기준이 있으면 좀 고르는 게 쉬울 것 같아서 알려드릴게요. 식물 조명이 요즘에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과거 이제 막 한 오 년 전만 해도 빨간색, 파란색 조명으로 된 어, <laughs> 그런 조명이 거의 대다수였는데, 이제 실내에서 식물 키우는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식물 조명도, 어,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음, 정육점. 약간 인테리어적인 느낌으로도 많이 나오고.
보통 식물 조명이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처음에 나왔던 건 식물이 빨간색 빛의 영역대랑 파란색 빛의 영역대를 많이 이용을 한다고 해서 그런 색깔이 조명이 많이 나왔던 거거든요. 요거 보면은 여기 파란색 부분에 여기 오백 대 부분이랑 빨간색 부분에 육백 대 부분, 요 두 가지 영역을 많이 사용을 한대요. 그래서 이제 빨간색, 파란색 조명들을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색감 자체는 인테리어 조명처럼 주광색이라든지 이런 색으로 많이 전구들이 나왔는데, 빛의 영역대는 식물들이 좋아하는 빛의 영역대로 만들어진 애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식물 조명 구매할 때 보셔야 될 게 이 청색 파장하고 적색 파장이 어느 정도 영역대에 있는지 요것도 한번 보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식물이 봐야 되는 파장이니까.
음, 음,
우리가 햇빛이나 이런 걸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실내에서는 형광등 하나로만 의존하면 이 청색이나 적색 요 파장을 맞춰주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수치가 얼마나가 되는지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확인하셔야 될 게 식물은 광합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광합성에 정말 도움이 되는 조명인지를 봐야 되잖아요.
음,
그게 보니까 피피에프디라는 부분이에요.
음, 잘 안 보여. 음, 피피에프디.
그래서 이 피피에프디가 있는 조명을 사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보통 상품을 팔 때 장점은 반드시 이제 표기를 하잖아요. 근데 없다면 정말 그거를 승인을 안 받았거나 효과가 없다는 걸 수 있으니까 아예 없는 건 배제하고 있는 거를 사시는 게 확실히 식물 조명들 다른 것도 예전부터 써봤지만 차이가 있기는 있더라고요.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피피에프디 수치를 보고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 피피에프디가 좀 높은 게 있고 낮은 게 있고 해요. 근데 높은데 이걸로 보면 높지만 전구가 가까이 있어야 효과가 있는 아이들이 전구들이 있고 얘보다는 얘가 넓은데 조금 낮아요.
음,
낮지만 넓어서 넓게 파장을 맞춰줄 수 있는 애가 있어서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 좀 종류를 여러 종류 해서 빛 영역대로 맞춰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식물 조명 등이 보통 식물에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는 거리가 돼야 효과가 제일 좋고 그보다 멀어질수록 효율은 떨어진다.
음,
그래서 식물 조명 등을 거는 거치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식물을 만약에 선반에 이런 식으로 뒀다고 하면 가까이 할 수 있는 선반에 거치하는 형식으로 하던가, 이거 지금 여기 고정한 거거든요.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고정한 거예요.
음, 음,
엄마야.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식물이 빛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가깝게 해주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거는 스탠드예요.
음,
그래서 마찬가지로 스탠드도 위에서부터 이렇게 조사해 줄 수 있으니까 스탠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스탠드나 저런 거치대 구매할 때 주의할 건 일반 전구보다 무거우니까 너무 연약한 애들을 쓰면 휘까닥 넘어져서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음,
물론 넘어져도 전구가 잘 깨지지는 않아요. 근데 화분에 꼬꾸라지면 식물이 또 부러지거나 세상, 생각지도 못한 처참한 광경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조금 생각해서 좀 튼튼하고 무게가 있는 것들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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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는 벽등도 활용을 해봤어요. 높은 부분에서 스탠드로는 높이가 있으니까 힘들고, 근데 위에서부터 내려줘주면 훨씬 효과가 좋을 텐데 고민해서 찾아낸 방법이 벽등 활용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되게 빛의 파장도 넓고,
음. 그리고 벽등이 생각보다 각도 조절되는, 어, 렌, 조명들이 많아서 내가 원하는 식물 방향에 맞게, 그리고 빛이 서로 겹치게 해줄 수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왜 스탠드가 긴 게 없잖아.
음, 맞아.
우리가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도 스탠드가 긴 게 없어서 저 벽등을 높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설치를 할 수 있으니까 음, 조금 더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
음. 그리고 레일을 이용해서 전구를 이제 펜던트식으로 떨어뜨려서 식물하고 가까이 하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그것도 뭐 나쁘지 않은 방법이긴 한데 저는 별로 <laughs> 일자로 내려오는 게 각도 조절이 안 되니까 좀, 그리고 그냥 이제 위에만 달면은 너무 멀고, 그래서 저런 원하는 위치에다가 하나씩 해, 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본인의 그 식물을 둔 위치나 이거에 따라서 방법은 여러 가지 도구로 해결할 수 있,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 중에 가장 적절하다 싶은 거.
음, 음,
근데 저는 벽등을 추천하는 게 제일 싸.
음. 근데 언니, 벽등은 못을 박을 수 있는 집에서는 <laughs> 가능해.
그렇지.
그렇죠.
음, 다 장단점이 있어요.
못을 박을 수, 어. 음.
그리고 식물등 구매를 할 때 또 하나 이제 확인하셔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와트.
와트.
와트 중요해요.
와트? 몇, 몇 와트 이상인가 이런 게 있나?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삼십 와트인데 와트 수가 너무 높은 거는 전기세와 <laughs> 연결이 되기 때문에 거의 식물등을 켜주게 되면 두세 시간만 켜주는 게 아니거든요.
아, 하루 종일. 음,
아무리 적어도 여덟 시간, 그리고 평균적으로 열두 시간 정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는 틀어주는 게 좋아요.
음,
왜냐하면 자연광이 아니기 때문에 광량이 좀 떨어져서.
음.
그래서 그 만약에 집안에 식물등을 막 세네 개를 열두 시간 이상을 틀어놓는데 와트수가 높다.
아, 음.
문제 될 수 있어요.
전기세 폭탄.
음, 네. 그리고 식물등을 뭐 콘센트 하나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때 콘센트도 생각을 잘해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멀티탭 같은 경우에 다이소에서 그냥 구매하면 이천 미만이에요, 사용량이.
아,
그래서 그것도 고려해서 사야 돼요.
음,
그래서 사용 그 양, 전력량 높은 것들은 따로 사잖아요.
음.
그것도 생각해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다른 거랑 연결을 하실 거라면.
양양 더 이상 길이 없어? 음, 어떡해, 그러면?
내려와야지.
그건 싫어.
엄마 거기 스탠드 킬 건데, 양양. 이리 내려오세요. 응, 이리 와.
음.
양양 내려올까?
오, 이쁘다. 음,
너 방금 네 집 부실 뻔했어. 음, 음.
그럴 리가. 응, 말도 안 돼.